오늘은 반응열 측정을 통해서 헤스의 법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헤스의 법칙, 즉 총열량 불변의 법칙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쓰이는 기구와 시약을 보실게요. 실험에 쓰이는 기구는 저울, 엠비엘, 랩캐스트 인터페이스와 온도 센서, 그리고 간이 열량계로 사용하는 스티로폼 컵, 질량 측정용 접시, 약수저, NaOH와 일몰 농도 염산이 시약으로 쓰이겠습니다. 시작해 보실까요?
염산을 담고 엠비엘을 세팅하는 단계입니다.
스티로폼 컵에 스티로폼 컵에 일몰 농도 염산을 오십 밀리리터를 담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돌려서 일단 이십을 담았고요. 음, 됐어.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십 밀리리터. 자, 이렇게 담았어요. 염산 일몰 농도 오십 밀리리터를 그 삼, 그 스티로폼 컵에 담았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꽂고 그 다음에 세워놨고요. 그런 다음 어, 여기 켜지고 있네요. 그리고 온도 센서를 연결할게요. 염산을 치우고 온도 센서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온도 센서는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온도 센서를 연결했어요. 그런 다음 얘를 여기다가 꼽아서 여기에 이렇게 꼽아서 여기다 꽂고요. 온도를 보도록 할게요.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기반 모드고요. 어, 영 점 오고, 어, 영 점 오 됐어요. 그 다음에 시간은 이천 초? 지금 현재 온도는 이십사 도입니다. 음,
첫 번째는 NaOH 분말과 염산과의 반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NaOH의 질량을 재서 저기다 넣을게요. NaOH 이 그램을 잴게요. 어, 이 점 영영 그램, NaOH 이 점 영영 그램이고요. 이거를 저 안으로 바로 넣을게요. 속 안으로 넣을 건데요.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삼 점 팔 도예요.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삼 점 팔 도고 저울을 치우고 안에 넣어서 네, 이 안에 닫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수집을 누르고 자, 온도를 저을게요. 이렇게
수산화 나트륨은 조해성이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넣어주어야 합니다. 온도가 올라가서 최고 온도의 정점을 찍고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실험을 중지합니다. 계속적으로 저어줘야 하므로 교반기를 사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NaOH 이 그램이었고 일 몰 농도 오십 밀리리터.
온도 센서를 빨리 집어넣으셔야 돼요. 생각보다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다 내려가면 반응을 종료하는 거예요. 온도 변화는 최고 온도에서 시작 온도를 뺀 십팔 점 오 도가 온도 변화가 되겠습니다. 실험 두 번째는 NaOH의 물에 대한 용해열입니다.
얘를 놓고 두 번째 실험이요. 전원을, 전원을 켜고 얘를 올려놓고 영 점을 누르고 증류수로 오십 밀리리터를 맞출 거거든요. 이게 증류수고요. 음, 오십 점 공일, 오십 점 공공, 자, 이렇게 오십 점 공공으로 맞췄고요. 온도는 이십오 점 사 도가 나왔어요. 이십오 점 사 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올려놓고 이제 NaOH 이 그램을 달아서 이 안에다 넣을 거예요. 그러면 NaOH 이 그램을 달아볼게요. 음, 이 점 공공 그램입니다.
엔에이오에이치는 조해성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고 나서 바로 마개를 막아주세요.
자, 이제 수집 버튼을 누를 건데요. 온도가 이십삼 점 사 도고 증류수예요. 여기다가 열고 일단은 수집 버튼을 누를게요. 수집 버튼을 눌렀고 얘를 해서 자, 이제 중지하고
온도 변화는 최고 온도인 삼십 점 오 도와 시작 온도인 이십오 점 사 도의 차이인 오 점 일 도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파일, 저장, 이름 뭐라고 해? 뭐라고? 음, 두 번째 실험 오늘. 음. 저장하기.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실험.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실험 삼 이렇게 누르고 준비하면 되겠어요.
실험 삼은 엔에이오에이치와 에이치씨엘의 중화열 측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실험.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실험 삼 염산을 넣고요.
오십 밀리리터, 이십오 밀리리터 온도를 측정할게요. 수집, 수집을 눌렀어요. 그랬더니 온도가 몇 도냐면 이십일 점 사 도. 또 여기에 NaOH. 아! 자, NaOH 넣었습니다. 자, 이제 정리할게요.